안녕하세요, 지슬아빠입니다. 시즌 off가 돼서 자전거 많이들 안 타시죠. 어, 그런데 맥스 지엑스 모델, 커스텀 모델을 어, 계속적으로 문의하시고 주문들 하시네요. 겨울에 라이딩 하시는 분들은 정말 진정한 아, 라이더이십니다. <laughs> 오늘 아침 기온이 영하, 여기 전주 영하 사 도까지 내려갔어요. 굉장히 추운 날씨인데 또 일거리가 있어서 샵에 나왔습니다. 너무 추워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고, 커피, 커피긴 커피인데 쓴물이에요, 쓴물. 아, 북한 사람이 어, 이 커피를 처음 보고 그렇게 얘기했대요. 밥값보다 비싼 쓴물. <laughs> 표현이 아주 정확했는데 어쨌든 쓴물 마시고요. 이 자전거 조립하려고 하는데요. 맥스 지엑스 락샥 모델, 어, 커스텀 모델로 조립합니다. 평택에 사시는, 음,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연락을 주셨어요. 아, 성함이 김효성님과 우병욱님이 연락을 주셔서, 아, 같이 타시는 동료분들하고 네 대를 주문하셨어요. 자전거로 이 년 돼서 감사하고요. 오늘 이 두 분의, 아, 네 분의 자전거를, 아, 조립을 한번 정밀하게 마음 담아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쓴물 다 마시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나게 조립을 한번 해봅시다. 자, 스템 제가 하고요. 무조건 분해해야 됩니다. 구리스가 전혀 없어요. 하단 베어링도 기름기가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일도 없어요. 일도. 그리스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는 천지 차이입니다. 그 결과는 일 년에서 이 년 사이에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 늘 강조하죠. 인터넷으로 만 원에서 오만 원 싸게 사는 것이 싸게 사는 게 아니에요. 일 년 뒤에는 저렴하게 산 금액보다 더 많이 들어갑니다. 돈을 더 주고서라도 정밀 조립을 의뢰하셔야 됩니다.
배송 중에 문제가 있어서 행어가 휘었네요. 여기가 눌린 모양입니다. 행어도 잡아야 돼요. 행어 볼트를 꼭 확인해야 돼요. 록타이트 작업이 반드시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스 좀 발라줘야죠. 그리고 C클램프 여기에 그리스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잡소리가 안 나요. 여기서 잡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물론 시포스트에도 카본 그리스로 작업을 해서 삽입할 것이고요. 요거 하는 거 중요합니다. 요건 노하우에서 나온 정보입니다. 꿀 정보죠. Sprocket 분리, 여기는 반드시 해야 됩니다. 반드시 무조건 해야 됩니다. 아마 여기까지 분리해서 조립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을 겁니다. 자, 그리스 없죠? 이게 없는 상태에서 계속 굴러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계속 굴러가야 될 텐데 여기 다 닳아서 뭐 분리되고 난리도 아닙니다. 이거 교체하려면 또 비용이 얼마 들겠어요. 타이어 튜브 분리합니다. 왜냐하면 커스텀이기 때문에 tubeless 작업하려고 합니다. 당연히 림 테이프도 필요가 없고요. 자, tubeless 작업하기 전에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인데 림 테이프 감는 거예요. Tubeless 전용 림 테이프를 감을 건데 감기 전에 표면 상태가, 림 안쪽 표면 상태가 아주 좋아야 돼요. 그래서 거칠거칠한 부분들이 있으면 안 되고요. 또 미끈미끈하게 기름 성분이 붙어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사포로 그리고 degreaser로 기름기 성분을 완전히 날려줍니다. 자, tubeless 준비물은 실란트에 일반 림을 tubeless 림으로 만들어주는 좋은 실란트입니다. 그리고 고급형, 뭐 싼 거 아닙니다. Tubeless 테이프, tubeless 전용 밸브, 가위, 깨끗한 헝겊 같은 거, 주사기도 필요합니다. 자, 멋지게 한번 tubeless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밸브 구멍이 여기 있죠? 밸브 구멍 전, 전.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작업이 아주 잘 됐죠?
저는 슈발베 레이싱 랄프가 제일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평지에서도 고속주행이 아주 잘 되게 패턴 모양이 그렇게 만들어졌고요. 비포장, 임도 이런 데도요, 그립감이 우수해서 타기 아주 안정적입니다. 밸브 있는 쪽부터 삽입을 하고 쭉쭉 끌어올려 줍니다. 그럼 마지막에 이렇게 쉽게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란트가 없는 상태에서도 바람이 다 채워집니다. 비드를 먼저 맞추기 위해서 바람을 실란트 없이 넣은 거고요. 돌려보면 비드가 잘 잡혀있는지 답이 나오죠. 네, 깨끗하게 한 방에. 어우, 굉장히 가볍습니다. 여기다 이제 실란트만 넣으면 됩니다. 밸브 코어를 빼주고요. 실란트액을 구십에서 백 사이 넣어줍니다. 백. 천천히 들어가고 있죠. 비드가 잡히죠. 돌려줍니다. 으이차. 반대쪽. 으이차. 마셔줘야 됩니다. 아, 이 조립이 뚝딱뚝딱 그냥 쉽게 하면 좋은데 왜 저는 사서 정밀분해 조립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제가 정밀분해 조립하는 이유가요, 그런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내 자전거 조립한다는 생각. 그러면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요. 내 거 조립하니까 당연히 다 뜯고 제대로 조립을 하죠. 믿고 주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피로가 확 풀리네요. 바깥 구경 한번 하고 바람 한번 잠깐 쐬고. <laughs> 지금 현재 영하 이 도인데 날씨가 그래도 좋아요. 이런 날 보면 자전거 타고 싶어요. <laughs> 이번 주 중은 조금 추워서 로드는 못 탈 것 같아요. 로드 타고 싶거든요. 아, 이것저것 다, 아, 바꿨거든요. Bartail도 피지 걸로 바꿨고요. 당연히 wheelset도 집 사공사 파이어 크레스트로 바꿨고요. 이것저것 다 세팅하고 바-, 아, 안장도 바꿨어요. 아, 물론 타보고 싶은데 바꾼 다음에 한 번도 안 타봤어요. 행어가 약간 휘었기 때문에 실내에서 찍어야 되는데 슈발베 레이싱 랄프 tubeless로 다 커스텀을 해드렸고요. 앞에는 주디 락샥이 장착되어 있고 당연히 리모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카멜레온 레드 색상입니다. 자, 반짝이는 것이 너무 이쁘죠? 엉덩이 중요하죠. 전립선 한 장 장착해드렸고요. 요, 요것도 같은 모델입니다. 다 맥스 지엑스 락샥 모델이고요. 요거는 올 카멜레온, 올 카멜레온 타이어 tubeless 작업 다 했고요. 뒤에 거는 이십칠 점 오 여성분이 타신다고 해서 작은 사이즈 이십칠 점 오에 십오 사이즈로 잘 조립해 놨습니다. 또 요것도입니다. 요것도 올 카멜레온으로 선택을 해주셨고요. 커스텀으로 작업을 다 해놨습니다. 지엑스 스램 지엑스 십이 단 피지 일이삼공 십일에 오십 티 뒤에 sprocket 장착되어 있고요.
The wonders of life got the prettiest side for everyone to enjoy. Standing up close by the Christmas tree, glimmering light, I am right where I wanna be.
앞 크랭크는 삼십사 티 장착되어 있습니다.
I will be home for a couple of days, wander around with you. You and me in the cold, thought it'd never be true. Wherever I go, I
아, 귀, 귀가 엄청 시려요. 아, 평택에서 네 대 사신 분들이, 평택에서 네 대 구입하신 분들이 자전거를 빨리 보고 싶으신가 봐요. 아, 직접 끝나고 바로 내려오시는 모양이에요. 예, 기다리는 중에, 아, 시운전을 안 했잖아요. 시운전 해야 완전한 세팅 상태가 되기 때문에, 아, 추운데도 지금 라이트 딱 걸고, 어, 네 대 다 시운전 해봤어요. 이상 없이 잘 조립됐네요. 예, 아무쪼록, 어, 지슬아빠를 믿고 멀리서, 어, 한꺼번에 또 네 대를 주문하셨는데, 에, 저도 저를 믿고, 어, 구매해 주셨기 때문에 정성을 다해서 정밀분해 조립 잘 했습니다. 사고 없이 또 안전하게 즐겁게 라이딩 하시면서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또 이렇게 자전거로 좋은 인연 돼서 감사하고요. 또 자전거 또 무슨 궁금사항이나 문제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아, 지금 평택에서 지금 내려오고 계실 텐데 조심히 내려오시고요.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자전거, 커스텀 자전거. 자, 감사합니다.